다 함께 신앙 고백하심으로 예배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히브리서 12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얽매인 것을 벗어버리는 능력, 믿음의 경주 잘하기. 히브리서 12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예수님 믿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 나라를 향해 오늘도 믿음의 경주를 합니다. 능력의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험한 세상의 경기장에 있는 주님의 자녀들이 믿음의 경주에서 모두 승리하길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는 믿음의 경주를 잘 할 수 있을까요? 오늘의 말씀인 얽매인 것을 벗어버리는 능력을 통해 주님 주시는 하늘의 능력을 체험하시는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에는 75세가 돼서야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은 하나님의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아브라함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지금의 이라크 땅인 하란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가 75세 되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는 편안하게 살고 있던 하란에 있는 모든 것을 벗어버리고 다시 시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은 그에게 있어서 청천날벼락과 같았습니다. 그 당시 잘 살고 있던 고향을 정처 없이 떠난다는 것은 광야같이 위험한 곳을 거쳐야 했기 때문에 죽음을 각오해야만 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축복하시기 위해 그의 삶을 올가매고 있는 모든 것을 벗어버리고 약속하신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은 다시 시작하려면 먼저 매여 있는 것에서 벗어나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매여 있는 것에서 벗어나거나 내려놓지 못하면 다시 시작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75세 된 아브라함에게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 내려놓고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내려놓고 떠났기 때문에 그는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습니다. 매여 있는 것을 내려놓을 줄 아는 사람만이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개인은 물론 교회나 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 역시 나쁜 습관, 잘못된 생각, 거짓, 불의, 교만, 시기, 질투, 술 취함, 방탕에 매여 있는 것을 벗어버려야 영적으로 잘 성장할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왜 성장하지 못합니까? 매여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줄을 풀어야 합니다. 끊어야 합니다. 수영선수는 100분의 1초를 빠르게 수영하기 위해서 방해가 되는 것을 다 제거합니다. 머리털을 밀기도 하고 거치는 것은 다 제거해버립니다. 왜냐하면 그런 것이 속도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큰 기구를 탈 때 푸른 하늘 높이 오르기 위해서는 기구에 매달려 있는 무거운 모래 주머니를 땅으로 내버려야 합니다. 이처럼 매여 있는 것을 버리는 것은 더 빨리 갈 수 있고 더 높이 오를 수 있는 체험인 것입니다. 더 나아가 자신을 완전히 비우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 한 분만을 의지하여 바라보는 영적으로 성숙한 모습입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포승줄에 꽁꽁 매어 결박당한 채 뜨거운 풀무불에 던져졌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뜨거운 풀무불 속에서 결박되지 않은 네 사람이 불 가운데 걸어다녔다고 성경에 쓰여 있습니다. 다니엘 3장 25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왕이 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하고. 얽매인 고난 중에 있는 다니엘의 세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것입니다. 고난 가운데 있더라도 하나님 말씀 꼭 붙잡고 믿음으로 서 있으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놀라운 기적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고난의 풀무불은 좋은 것은 하나도 해하지 못하고 오직 나를 얽매고 있는 결박의 끈만 태우는 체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얽매여 있는 속박에서 벗어나게 하십니다. 바닥 체험은 나쁜 것을 깨끗하게 모두 태워버리는 정화작용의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얽매인 것을 벗어버릴 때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모든 것 아시는 하나님께서 얽매인 것을 벗어버리는 능력, 이 얽매인 것을 벗어버리는 능력 주심을 믿고 믿음의 주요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히브리서 본문에는 신앙생활을 경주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단거리 경주가 아닌 마라톤과 같은 장거리 경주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신앙생활을 경주에 비유하곤 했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이 믿음의 경주를 하기 위해 몇 가지 중요한 영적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신앙성장과 믿음에 완주하기 위해 명심할 것은 무엇이며 얽매인 것을 벗어버릴 수 있는 능력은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 첫 번째, 우리를 앞으로 달려나갈 수 없게 방해하며 얽매기 쉬운 죄의 멍에를 벗어버려야 합니다. 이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한 죄사함의 능력으로만 가능합니다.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오늘 본문 히브리서 12장 1절에 보시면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기 쉬운 죄를 지목하고 있습니다. 요즘 달리기 선수들은 가능하면 몸을 가볍게 하기 위해 짧은 러닝 셔츠와 짧은 반바지 등 최대한 간편하게 입습니다. 무거운 외투를 입고 무거운 신을 신고 달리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오래 달리다 보면 무엇이든 거추장스럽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때때로 예수님을 믿어 죄사함을 받고 의롭다 하심을 받았지만 여전히 과거의 죄의 습관을 버리지 못하고 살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죄는 얽매이기 쉽습니다. 과거에 지었던 죄의 습관들, 죄의 무거운 짐들을 과감하게 다 벗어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큰 죄만이 우리의 경주를 방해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주 작은 죄를 할지라도 회개하지 않으면 우리 신앙의 경주를 심각하게 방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를 얽매인 죄에서 벗어나게 하는 힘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 그 보혈뿐입니다. 아무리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 우리 안에 얽매여 있는 죄를 벗어버리려 해도 결코 벗어날 수도 없고, 아니 벗어지지도 않음을 경험하셨으리라 봅니다. 오히려 그렇게 몸부림치면 칠수록 더욱더 얽히고 설켜 포기하고 마는 경우가 허다할 뿐입니다. 히브리서 본문에서 말하는 모든 무거운 것은 죄를 의미하기도 하지만 생활의 염려, 근심의 짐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나친 염려도 신앙의 경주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염려가 성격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염려는 하나님에 대한 불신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하늘에서도 돌보시고 들의 백합화도 입히시는 하나님께서 돌보신다는 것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염려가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것들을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 사도 역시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 일을 돌보심이라 라고 권면했습니다. 믿음의 경주를 계속하기 위해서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기 쉬운 죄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에 힘입어 회개하여 벗어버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믿음의 경주를 달리기에 비유하며 몇 가지 중요한 영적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신앙 성장과 믿음에 완주하기 위해 명심할 것은 무엇이며 얽매인 것을 벗어버릴 수 있는 능력은 그럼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마지막 두 번째입니다. 신앙의 경주를 잘 하려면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아야 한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신앙 경주의 목표입니다. 이 목표는 변할 수도 없습니다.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달려야 하는 것입니다. 개역개정 성경에는 예수님을 바라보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 원문에는 예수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자라고 번역할 수 있고 NIV 영어 성경에는 Let us fix our eyes on Jesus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영어 픽스라고 하는 단어는 고치다, 고정하다, 치료하다, 바르게 수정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놓으면 우리의 시선이 고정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상처, 우리의 아픔, 그리고 우리의 바르지 못한 삶의 모습들이 고쳐지고 치유되는 능력의 체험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경주자에게 목표와 방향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경주자가 목표나 방향 없이 달리는 것은 상상할 수도 없습니다. 반드시 목표와 방향을 향하여 달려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 영적인 경주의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것입니다. 밭을 고르게 가는 쟁기질이라고 여러분 들어보신 적이 있으셨을 것입니다. 옛날 어떤 마을에 농사를 잘 짓는 아버지와 그 비법을 배우려는 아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곡식이 잘 자라 열매 맺게 하기 위해 밭을 고르는데 가장 필요한 쟁기질을 아버지가 아들에게 열심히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들이 아무리 쟁기질을 잘 하려고 해도 마음처럼 반듯하게 갈아지지가 않고 오히려 삐뚤빼뚤하였습니다. 한참을 지켜보던 아버지가 아들에게 물었습니다. 아들아, 너는 무슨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에 시선을 고정하였느냐? 아무 목표를 정하지 않았는데요. 그래, 그래서 그런 것이다. 쟁기질을 할 때 반드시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에 시선을 고정해야 한다라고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런데 아들의 쟁기질이 또 다시 삐뚤빼뚤하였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아들에게 물었습니다. 아들아, 도대체 너는 무엇을 목표를 두고 시선을 고정하며 밭을 갈았느냐? 아들은 하늘에 떠다니는 구름을 바라보며 갈았다고 대답했습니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다시 말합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목표를 정할 때 흔들리는 목표를 정하면 안 된단다. 흔들리지 않는 분명한 목표를 정하고 밭을 갈아야 한다라고 다시 한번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 이후에 아들의 쟁기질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말할 필요도 없이 반듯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쟁기질이든 경주든 분명한 목표, 흔들리지 않는 목표에 시선을 고정하고 달리거나 쟁기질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흔들리지 아니하시는 우리의 영원한 목표가 되십니다. 왜 우리는 예수님께 시선을 고정해야 합니까? 예수님만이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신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되시며 또한 우리의 믿음을 연단하여 온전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더 나아가 우리에게 믿음의 본을 보여주신 분이십니다. 히브리서 11장에 여러 믿음의 선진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만 가장 완전하신 믿음의 본을 보여주신 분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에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여기서 예수님을 극악 무도한 죄인이나 지는 그 십자가를 참으셨고 부끄러워하지 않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표준 새 번역에는 부끄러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시고 십자가를 참으셨습니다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실 이러한 전능자이실 뿐만 아니라 믿음의 경주의 본을 보여주신 분이십니다. 우리를 그토록 사랑하시기 때문에 부끄러움도 마음에 두지 아니하시고 그 수치스러운 십자가를 참으시는 그러한 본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얼마나 많은 모욕과 고통을 받으셨습니까? 우리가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모욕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는 고통을 받으셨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있을 때조차도 조롱과 모욕을 심히 받으셨습니다. 그러나 그런 모욕과 고통을 다 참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믿음의 경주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같은 정도는 아닐지라도 믿음 때문에 핍박을 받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환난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끝까지 인내하며 믿음의 경주 잘할 때 얽매인 것을 벗어버리는 능력으로 놀랍게 승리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선한 싸움 잘 싸우고 달려갈 길을 끝까지 잘 달리려면 우리의 시선이 항상 예수님께 고정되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생각해야 하고 예수님을 본받아야 하며 예수님처럼 인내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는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할 때 어떻게 하면 완주를 할 수 있을까? 끝까지 달려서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받게 할 수 있을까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경주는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공동체와 함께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공동체에서 서로서로 격려하고 받으면서 끝까지 믿음의 경주 잘할 때 다 함께 승리할 줄 믿습니다. 이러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여기서 언급한 구름같이 둘러싼 증인들이 누구를 의미할까요? 문맥상 히브리서 11장에서 언급한 믿음의 경주를 잘한 믿음의 조상들과 성도님들을 의미한다고 봅니다. 우리는 상상을 통해 신앙의 경주를 먼저 마친 사람들이 모여서 이 결승점으로 돌아오는 사람들을 둘러서서 박수치면서 격려하는 모습을 우리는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아벨, 에녹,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모세, 여호수아, 라합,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사무엘, 그리고 수많은 선지자들, 성도들, 이 모든 사람들이 믿음의 경주를 계속하고 있는 성도들을 격려하고 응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경주를 포기하지 마십시오. 계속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달려갈 것을 격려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천성을 향해 달려갈 때에 우리 앞에서 믿음의 경주를 마친 믿음의 선진들이 열렬히 응원하고 있으며 누구보다도 우리 주님께서 힘주시며 열렬히 응원하고 있음을 여러분 잊지 아니하시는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는 믿음의 경주를 달리기에 비유하면서 몇 가지 아주 중요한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신앙 성장과 믿음의 완주를 하기 위해서 명심해야 할 것은 무엇이며 얽매인 것을 벗어버릴 수 있는 능력은 우리를 앞으로 달려갈 수 없도록 하는 얽매기 쉬운 죄의 멍에를 다 벗어버려야 하는데, 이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한 죄사함의 능력으로만 가능하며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아야 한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신앙 경주의 목표입니다. 이 목표는 변할 수 없습니다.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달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의 삶은 나그네의 삶입니다. 신앙생활은 경주와 같습니다. 믿음의 경주를 인내로서 계속하여서 마침내 결승선에서 기다리시는 주님의 품에 안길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씌워주시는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다 받으실 수 있는 귀하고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감사드립니다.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신앙 성장과 믿음의 완주를 하기 위해 명심해야 할 것은 무엇이며 얽매인 것을 벗어버릴 수 있는 능력은 우리를 앞으로 달려갈 수 없도록 하는 얽매기 쉬운 죄의 멍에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사함 받음으로 벗어버려지게 됨을 믿습니다. 믿음의 주여, 또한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이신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삶은 나그네의 삶입니다. 신앙생활은 경주와도 같습니다. 믿음의 경주를 인내로서 계속하여서 마침내 결승선에서 기다리시는 주님의 품에 안기는 축복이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충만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 감사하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위로교통 충만케 하심이 얽매인 것을 벗어버리는 능력, 믿음의 경주 잘하기, 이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곳마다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